자, 여러분, The Game of 시시프스, 시시프스가 돼보는 게임입니다. 달리기, 바위를 왼쪽으로 굴리기, 오른쪽으로 굴리기. 아, 좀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있네. 밀자. 잘 밀어봐. 달리기 하면 좀 빨라지네. 오케이. 길이 너무 평탄해. 아, 그건 좀 게임적 허용이라고 해주자. 그거 아니면 이제 힘들어. 언제 다 올리냐 이거. 언제 끝나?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떨구면 어떻게 되냐고? <laughs> 떨구면 다시 하는 거지 뭐. <laughs> 시지프스 마냥. 예. 시지프스 시뮬레이터다. 뒤에 한번 돌려볼까? 벌써 이만큼 왔네. 절로 왼쪽으로 가야 되나 본데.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날 뻔. 다이, 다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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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아! 멈춰! 이거 벽에 대고 가면 좀 편하지 않을까? 셉셉이 발견. 좀 느린 것 같아 근데. 이건 게임이 아니야. 형벌이지. 4,000원 주고 시시프스처럼 <laughs> 평생 돌 굴리기. 이걸 왜 돈 주고 삼? <laughs> 다이! 다이! 다! 막, 씨. 큰일 날 뻔. 씨. 살렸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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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여기서 떨어지면 끝이야. 좀 타이트한데? 오케이, 됐어. 세이브 포인트인가? 태초 가지 말라고 왼쪽 이렇게 막아놨네, 양옆에. 오, 좋아, 좋아. 가자. 저건 뭐지? 저건 뭐지? 좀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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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경직 같은 게 있는데, 경직? 맞으면 경직당해. 순간. 그렇지, 그렇지. 피해, 피해, 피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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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좀 대신 올려주는 것 같은데? 게이드. 지금 빨리 올라가! 오, 다행. 판정이 좀 널널한데? 오, 게이드. 오. 두 번째? 세 번째구나, 세 번째. 세 번째 마을 진입. 저건 뭐 폭발하나? 폭발하면 더 좋은 거 아님? 떨궈볼까, 여기다 옆에다가? 우와, 날아간다. 오, boost up! 대박. 더 이상 시시프스가 아닌데? 폭탄 배럴과 함께라면? 가라, 앞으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No.
따! 빠! 멈춰, 제발! 제발 멈춰줘, 제발. 감사합니다.
진작 제대로 좀 하지.
스비 안 쓸 수 없어, 근데. 너무 좋아, 스비. 가라! 야, 씨, 게이드. 개 싸비드. 어우, 오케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준비, 준비. 온다, 온다, 온다. 준비. 오케이. 휴. 겨우 이거, 야, 이거면 그냥 굴링이 낫지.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멀리 가지도 않았네. 그냥 올라가자, 이거. 오, 간다. 오, 가버렸다. 준비. 뭐야. 아! 아! 안 돼! 안 돼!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제발! 그러지 마. 거기서 막혀줘. 막아! 막아, 제발! 안 돼, 가지 마! 안 돼, 그러지 마! 아! 막아! 아이! 아이! 밀지 마!
<laughs> 아, 씨. 아, 왜 뒤에서 태어나? 열받네. 아, 근데 여기까지는 그냥 가겠는데 저기 앞에는 폭탄 병이 되게 많은데? 저거 어떻게 하냐? 저거 어떻게 함? 길이 있어, 길이 있어. 살벌하네. 쉣. 제발. 아슬아슬해. 한번 날려보고 싶지 않냐고? <laughs> 악마의 속삭임. 웃기지 마세요. 거의 다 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이트해, 타이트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라 모르겠다, 맞춰! 그렇지. 후! 후! 아, 굴릴 때마다 소리가 다르네. 디테일 보소. 블럭마다 소리가 다르네. 이거 많이 위험하다. 날라가면 게임 끝난다. 절대 안 된다. 타이밍 잘 맞춰.
양인이 댕규 하시.
<laughs> 좀 빨라질 수 있겠어. 형벌 좀 speedrun은 가능할 듯. 시시프스 speedrun. 멈춰주세요. 잠깐만. 형벌 speedrun. 신농락하기. 이건 좀 쉽네, 그지? <laughs> 개편해. 우후, 가자. 다 왔네 벌써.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앞쪽 나가는데 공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안 돼! 안 돼! 어디 가는 거야? 나도. 가지마. <laughs> 뭐야 이게? 이거나 먹어. 아씨 뭐야 지금 이게. 다시 하는 게 빨. 아니 공이 어떻게 저렇게 날아가? 좀 사기 아님? 근데?